두 스푼 되는 것 같아요. 두 스푼 이 정도 넣어볼게요. 어, 이 정도 조금 약간 묽은 상태예요 버터를. 시럽이랑 시나몬 적당량 이렇게 해서 졸여주면 끝입니다 비를 마셔야 되니까 여러분 비상상태예요 <laughs> 커피가 없어 <laughs> 커피 떨어지는 줄 모르고 그저께 장을 봤는데 안 사왔네 제헤이즐럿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가끔씩 헤이즐넛 커피가 먹고 싶을 때 제가 이거 인스턴트 커피 요거 가끔씩 먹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걸 먹어야 될것 같아요 팬케이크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니까 다행히 지금 비가 안 오니까 오늘도 밖에서 먹을게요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이렇게 흐리고 이렇게 해도 밖이더 따뜻해 밖에 나가서 먹겠습니다 어우, 좋다맛있이이게 음 어떤 맛이냐면요치즈케이크맛이에요치즈케이크를 버터에 구운 맛 <laughs> 어쨌든, 치즈케이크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먹어도, 음, 그 아쉬움을 좀달랠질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는데, 식었어 벌써. 아주 추우니까, 금방 식어버렸어. 오늘이 스일 라스트데이에요. 방학이에요, 방학. 그러니까 이제부터 2주 동안 방학 이 시작이 됐는데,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들었지? 아들놈 저거 응? 저놈 새끼 저거 학교 안 갔어 꼭 공부 안 하는 놈들은 스쿨 마지막 날 학교를 안가 行。 여러분 굿모닝 지금 말을 크게 하면 안 되는 게 조기조기 조 방이 아들론 방이거든요 제가 또 크게 이렇게 떠들면은 시끄럽다고 컴플레인 들어와 <laughs> 그래서 좀 조용히 얘기해야 돼요 얼마나 까칠한지 아주 우리 집에서 제일 상전입니다 어, 날씨 좋다. 얼마 만에 했 뜻이 정리할 게 많네요. 뭐가 또 쓰러져 있고 수영장에 또 뭐가 이렇게 빠져 있어. 저 바구니가 빠져 있네. 제가 사실은 음.. 며칠 동안 되게 무기력이 심하게 와서 거의 아무 것도 못 했거든요. 그래도 먹는 건 중요하니까 진짜 반만 했거든요. 추울 때 추일도 워낙 많을 니까 겨울철에 또 무기력이 또 자주 오는 편이에요. 근데 최근에 또 이렇게 비가 어찌나 이렇게 오는지 뭐 비까지 오니까 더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왜또비 오면 우리 온몸이 쑤신다 그러잖아요 <laughs> 몸까지 막축쭉 터지고 막 여기저기 쑤시고 이러니까 한동안 좀 힘들었거든요 그러다 어제 조금 이제 정신 차리고 어, 슈퍼 다녀와서 또 부족한 어, 재료들 또 이렇게 냉장고랑 팬츄리 좀 채워넣고 오늘은 다행히 이렇게 해가 너무 이렇게 이쁘게 떠져가지고 지금 기분이 한결 나아요. 집안일은 끝이 안 나. <laughs> 끝을 낼 수가 없어. 다 했다 싶으면 뭐가 툭 튀어나오고, 또쉴까 싶으면 또 눈, 눈에 뭐가 또 보이고, 그냥 자기가 알아서 끊어야 돼. 그래야지 엉덩이 붙이고 좀쉴 시간이 있지. 그래서 오늘은 두서없이 그냥 움직여 보려고요. 원래는 뭐. 하루 플랜을 이렇게 대충 짜가지고 순서대로 이렇게 딱딱 일을 처리하는 편인데, 오늘은 별로 그러고 싶지가 않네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때그때 그때 생각나는 대로 그냥 이렇게 그냥 밀려있는 집안일을 해볼까 해요. 밥을 먹어야지, 또 힘을 내지 않겠습니까? <laughs> 일단 아침부터 먹고요. 남편이 운동 갔다가 와가지고, 이거 남편 먼저 줘야 될것 같아요. 이거는 남편 갖다 주고, 저는 이제 제 거는 다시 또 새로 해야 됩니다.

무슨 알배추도 아니고, 뭐가 없어, 배추가. 고추장을 넣을 건데 저는 고추장을 그렇게 많이 안 넣어요. 왜냐하면 고추장을 많이 넣으면은 이게 맵고 좀 짜잖아요. 비빔밥이나 뭐 먹을 때 고기를 좀 많이 먹을 수 있도록 고추장 양은 좀 줄입니다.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야채 넣고 비빔밥 해 먹어도 되고요. 저는 김밥도 해 먹고요. 그리고 저희 아들 도시락 살때 삼각김밥 있잖아요. 그것도 만들어 주고 그러거든요. 요거 한번 해놓으면은, 쓰임새가 많아가지고, 좋아요. 짠것 소금 소금 좀만 더 넣고 후추 얘는 이제 끝났어요. 네, 오트밀이 그새 이렇게 뻑뻑해졌거든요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물을 조금 더 부으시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섞어 볼게요 왜냐면 야채에서 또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한반 스푼? 저는 좀 음식을 대체로 좀 싱겁게 먹는 편이거든요 가지고 소스 안 만들어도 될것 같아요. 그냥 먹어도 될것 같아요. 젤는니 반짝 맞아요. 배고프니까 일단 먼저 하나 먹고 맞아 구울 거예요. 음. 와. 음. 남자도 좀 이렇게 가지고 맛있겠지음음 음, 시원해 음 엄마 말이 요만해 땅콩만 있다고 다 먹어도 배도 안 불러 아래 너무 작아 가지고. 음